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때문에 중한 거야 다정하고 귀여운데요. 어딨어 너보는 불행했나봐. 쫄랑쫄랑 거리던 풍수 어딨어. 우리 순동이 어딨어 나한테 잘해주다. 꼬꼬마 어딨어 용인 설때 우울증이 컸나 봐어. 때는 조금 다시 마음이 조금 달리려고 하는 모습이 돼요. 외고 회로는 달래려고 하지만 안 돼요. 마음을 좀 받았네요. 그렇죠. 착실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마음을 닫은 거나 동부 독립할 과 자기 혼자 편히 진행 돈 조여진 자기 뜸이 아 양평에 집을 짓는 더 크게 독립하는 거니까. 그게 이제 너의 꿈이니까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돌겠다. 어 그 상대방이 먹고 뭐 어디서 이런 얘길 아무래도 그냥 용연 살 때 우울증이 컸나 봐 이렇게 좀 아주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상대가 원하는 거 뭐 돈 얘기 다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드라이하게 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게 아마 하루 이틀에 이렇게 된 것이다 않고 안전지도 넘게 오랜 기간 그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컸던 상대를 대하면서 이렇게 스파이 좀 들어진 게 아닌가. 아 저거 버거웠다. 라던데 회장이 풍어 저그만이 힘들었다. 이렇게 조심하고 아이온 얘기가 나온 게 이 딸과 문제로 얘기가 나온 게 느낌용 쓰러졌던 게이때란 문제군요. 실험 십구일 사 이후에 이천십구년 칠월 이십오일 이 주일 만에 구 회 사실은요. 이혼을 이제는 못하겠다고 통보를 합니다. 어, 나는 이혼안 하고 싶어봐라 하고 싶었고 다 일억 좀 그래, 여보, 왜 변했어? 더 노력하자. 난 어려울 것 같아. 여느 여전 씨가 이제 어 돈을 달라고 하는 게 진짜 돈 목적이 아닌 거는 좀 느껴져요. 졸업 전에 그러니까 일억 좋아하고 던져봤는데 그래 라고 아니야. 왜 번했어요. 오니 무게 건지. 그래서 이혼을 안 하게 따라가면서 구에서 는 씨는 결혼식 모비 오 인테리어 가사 노동 값을 다 정해가지고 돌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까지도 안 자요. 시가요 그래 알겠어. 정말 분말로 세타 알겠다고 해버리는 거예요. 울어. 자 왜 서씨가 말인 걸 요구를 합니다. 그럼 이 아파트 줄래 자기는 돈 벌어서 새로 너 돈 없어 하지 벌 수 있잖아 다진하며 다 줄 테니 이어 내 잘난 말 아니야 너 돈 없어. 아 단 세 개밖에 삼을 내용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쨌든 이제 보면은 여기서 에 어떤 포인트에는 이혼을 안 해주겠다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런데 삼 일 뒤에 칠십이 그램 팔 일에 구혜선 씨가 다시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날은 술에 취해 그 메시지를 보낸 거다. 이혼을 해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십구 일에는 또다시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일단 팩트 난 전 씨의 권태로 이혼을 요구했고 안재현 씨의 선택을 존중하기로 했다로 정리를 하려고 해. 그리고 나는 이혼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 위자료를 줘야 해. 내가 당분간 재기하게 어려울 수 있어. 결혼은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이었다라고 할게. 음 행복해. 슬퍼 말고 씩씩하게 꼭 행복해 보여 밀어내어. 뭐가 미안해. 제가 제안한 어, 뭐 아름답게 끝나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인데 여기서 안전 씨 안심이 느껴져요. 음 유일하게 감정이 드러나는 부분. 뭐가 저는 계속해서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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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단 딱단다 탐답 이렇게 하나가 앉아서 씨가 아, 이 사람이 헤어진다. 근데 처음에는 권태로 이혼을 요구하고 이것까지도 내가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그 중령이 됐지만 그래서 씨가 결국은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겠다라는 뜻이잖아요. 감사한 시간이었다로 국내 공칠 잘 내겠다. 그러니까 안전 씨도 형 약간 마음이 풀린 것 같아요. 서로 미안하다 고 얘기를 했지만 다 끝날 것처럼 보였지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깔리는 아닐까 남겨 이상 우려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 이혼할까 직접 이미 구천만 원 주었죠. 당신 마음이 변수만 건데 알몸으로 나가 너무하다고 생각하는 내가 현금이 뭐 거의 멀쩡하게 잘 사는 사람 전국적으로 이혼녀가 되게 생각에 알몸으로 나가. 네가 뭔 덕에 인생을 맞춰 이유를 더 나한테 떠 넘기지 마. 아 얘가 더 위로 아래 요정 모이게 스스로 자꾸 저는 이렇게 계속 자기들이 이적을 사는 것 같아요. 이래 바짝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고 결국 마무리되었을 때도 상처만 더 커질 건데 이런 지발아야 된다는 생각은 정말 때 전쟁이라는 저랍니다. 음악 이런 두 사람의 메시지 대화 내용들이 사 일 오전에 기사로 공개되자 그래서 씨가 곧바로 자기 입장을 에스엔에스에 발표했거든요. 포렌식 결과요. 올해 만 핸드폰 삼 번 바꾼 사람입니다. 이혼 사유 정확히 말하는 안재현 씨 의외도입니다. 현재 촬영하는 드라마 여배우와의 염문설이 너무 많이 돌아 마음 혼란스러웠어요. 결혼은 남편 컴퓨터에서 발견된 여배우와 호텔에서 가을이 입은 채 야식을 먹고 있는 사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원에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그래서 구해서 지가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은 또 뭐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너무 불특정 다수의 여배우들을 그냥 머리채 잡고 그냥 끌고 내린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사, 일단 현재 촬영하는 들어가요 배워 염문설이 너무 많이 돌아서 이 드라마를 파란 여배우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살떨리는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가진조차도 요 결혼식에 찍었다는 건지 아님 결혼 오늘 엔진 것 또한 즐겨도 돼 아님에 나와 있다는 것이지 이병헌 상황이 없으니까 보면 계속 미가 현 상황에 대해 자기 나름대 그는 자기 해서 블랙라지 만약에 외도의 현장이거나 증거라면 지금까지의 펫플로의 패턴으로 봤을 때 이미 진작에 그 사진에 중계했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추측을 하고 있고, 사실은 프롬버그 사진을 지금의 센에서 공개를 하지 왜 그러지 않았느냐. 계획에 그냥 어떤 정확한 증거가 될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 그 사진의 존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좀 가졌어요. 안재현 씨 측근이 이제 그리고 입장을 밝혔어요. 근데 결혼 외에 외도를 한 적도 없고 호텔에 간 적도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구혜선 씨가 많은 사진은 팁 채널의 신혼일기 위해서 얘기를 했었던 그 전 여자친구 사진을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일단 매체 인터뷰를 통해 줘요. 사실인데요 공개되고 같이 드라마 촬영하는 여배우에 대해서도 관심이 좀 더 여쭤봤습니다. 바로 드라마 화자 유유인간들의 여주인공이 오연서 씨 없는데요. 다섯 년 써지는 아여부터 시작해서 K채널의 넝쿨채에 굴러온 당신에서부터 인기를 시작한 여배우입니다. 사실 이 사건이 이오연서 씨 이란의 정확한 그 인물이 등장을 삼십오은 씨가 직접 입자 밝히게 된 상상을 하면서 뭔가 새로운 조전환점을 맞이하는 분인데 되게 사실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기사가 나고 나서 바로 물어봤어요. 안지원 씨 드라마에 출연하는 또 다른 배우 쪽에 물어봤는데 니까 안전 씨가 촬영장 해서 거의 외톨이처럼 혼자 오오 있어요. 외용이 드라마가 그 외 서로 집에 수록해 이미 몸토크 우울하게 이렇게 궁금해서 떼었지만 사람들이 매일 작품이 칠월에 촬영을 시작을 해야 돼. 또 보자. 이렇게 우울하게 지냈던 이유가 구혜선 씨의 그 봉사 에스엔에스를 보고 나서야 그때 집안 사람들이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해만 게 정말 장안전 씨 나온 것이라 뭐가 있겠소냐고 써서라도 타냐 라고 물어봤더니 의위 이제 공개되고 같이 드라마 촬영하는 여배우에 대해서도 관심이 집중되어 쪘습니다. 사 바로 드라마 화자위은 인간들의 여주인공이 오연서 씨 없는데요. 오 이런 써지는 아여부터 시작해서 채널의 넝쿨채 굴러온 당신에서부터 인기를 시작한 여배우입니다. 다시 이 사건이 이호연서 씨라는 정확한 그 인물이 등장하면 고은 씨가 진짜 입장을 밝히게 돼 영상을 하면서 뭔가 새로운 조전환점을 맞이하는 분위기인데 되게 사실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기자가 나고 나서 바로 물어봤어요. 안전 씨 드라마에 출연하는 또 다른 배우 쪽에 물어봤는데 니까 안지은 씨가 촬영장에서 거 이제 투리처럼 혼자 어 있어요. 왜요 이 드라마가 쪼 왜 저러지 왜 저렇게 모두 후 우울하게 이렇게 궁금해서 떼었지만 사람들이 내 이 작품이 칠월에 촬영을 시작을 해 또 문자 그렇게 우울하게 지냈던 이유가 구혜서 씨의 그 퐁, 내 에스엔에스로 보고 나서야 그 제주마 사람들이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게 정말 그러면 안전 씨랑 모여서 씨랑 뭔가 있게 있었냐고 썸 이라도 타냐 라고 물어봤더니 정말로 그의 즉 그 오연서 씨는 다른 분들이 어울려 고안재환 실험 거의 말도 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요. 기타 사 그런 게 낌도 없었다라는 얘기를 그 관계자가 매일 거의 촬영장에 가다 시피 한 분이거든요. 때 그분이 그 말에 이 정이 나도 그 오연서 씨 소속사에서 바로 공식 입장을 냈어요. 어구의 서씨가 언급한 연문 삼십, 명백한 허위사실 추측성 글이어서 이거에 대해서 명예에서 허위사실 유포로 법적 대응을 취하겠다 라는 게 공식 입장이고요. 꼭 그런 오연서가 아니라고 하니까 김숙이 약 이렇게 또 화살이 얼굴 아킴스 기수가 여기서 가난했으며 사건의 주인공이 내가 줄 수도 있겠다라는 불안감을 느끼게 된 거죠. 그래서 소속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게 등 세계 씨 역시 그 후에 선색글에 나온 내용과 는 정말 아니다 개 사실 부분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모습이 바뀌게 다들 법적 대응을 한다면 거기 드라마 쏘는 여배우들의 다 엄청 들여 인용해야 되는 상황인가 이게 웬 양모하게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제 벌써 시도 이게 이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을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많은 사람의 관심을 앞설 수 있는 어 일 년 이상 없고 왠지 옆에는 누가 없나요? 그 조언이 줄 사람이 식어. 그러니까 조언해 줄 사람이 필요하고 좀 이렇게 안정을 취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뭔가 가 필요한데 지금 그래서 혼자서 가지 계속 감정에 계속 기복을 너무 노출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어떨까 가운데 총점 한 싸움 같은 힘으로 칙하셨던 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찾을 지금은 사람들이 누가 잘했네 못했네 보다도 어떤 댓글들 보면 구에서 너무 걱정된다 이런 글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으 그리고 지난 오 일이었죠. 안재현 씨는 구혜선 씨와 혼인관계를 정리하고 여러가지 오해를 해명할 것이라며 이혼 소송을 예고했습니다.